첫 번째 재료는 동그랑땡이야. 추석뿐만 아니라 명절 때마다 수요는 적지만 공급의 과잉을 겪는 녀석이지. 자, 이 녀석으로 오늘 미니 햄버거를 만들 거야. 미니라고 걱정하지 마. 칼로리는 미니가 아니니까. 자, 재료를 소개할게. 첫 번째 양파, 토마토, 양배추, 꼬치, 그리고 치즈와 케첩과 머스타드. 이러면 준비가 된 것 같지만 빵이 없네. 이럴 땐 말이야.
엄마!
자, 빵이야. 자, 이것으로 재료는 모두 준비됐어. 그럼 시작해볼까? 자, 처음으로 빵을 썰어볼 거야. 칼을 쓸 거니까 조심하도록 해. 빵은 위가 아니라 옆쪽을 이렇게. 그렇지. 잘했어. 자, 빵에 잘린 단면에다가 머스타드 소스를 처음으로 발라줄게. 천천히 이렇게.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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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자, 이제는 후라이팬에 동그랑땡을 구워볼 거야. 따뜻하게 데운다는 생각으로 하나씩 올려서 데펴주면 되는 거야. 자, 이제 탑을 쌓아볼 거야. 빵, 양배추, 토마토, 양파, 동그랑땡, 케첩, 치즈. 마지막 뚜껑. 완성이야. 자, 동그랑땡 햄버거가 완성이 됐어. 하지만 명절 최대 공급 과잉은 이 녀석이지. 지금부터 하나 더 시작해볼까? 두 번째 잡채 계란말이야. 잡채를 후라이팬에 넣어서 볶아주기만 하면 돼. 자, 넣어서 이렇게. 그렇지. 이제 따뜻한 불에다가 볶아주면 되는데 후라이팬 한번 들어서 흔들어주면서 멋있는 척 간지나지? 볶은 걸 볼에 담은 다음 이렇게. 자, 그 다음 계란물을 뿌려줄 거야. 이렇게. 자, 이제 본격적인 계란말이를 만들어 볼 거야. 기름을 두르고 따뜻하게 올라오면 계란물을 푼 다음에 적당히 익혀서 이렇게 뒤집어주면 계란말이가 완성될 수 있지. 일도양단! 잡채 계란말이가 완성됐어. 하지만 잡채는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다고. 자, 다시 시작이야. 자, 마른 김을 이렇게 두 번 접어서 내려놓고 얍! 밀가루에 같은 양의 물을 넣고 얼음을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 미리 자른 김에다가 잡채를 올리고 끝부분에 반죽을 바른 다음 돌돌 말아주면 끝! 자, 이제 만들어둔 반죽에다가 김말이를 넣고 반죽을 입혀주면 돼. 이렇게. 그렇지. 다 넣어서 자, 이제 180도 이상의 기름에서 김말이를 튀겨내기만 하면 돼. 자, 이렇게 모든 음식이 끝났어. 남은 명절 음식이 이렇게 재탄생되다니 놀랍지 않아? 이번 추석엔 한번 도전해보라고. 자, 그럼 이만 안녕.
되게 이거는 새로운 식감인데 되게 맛있다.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치즈 좀 녹인 다음에 그리고 약간 이게 뭐 우스타 소스 같은 거?
음. 그래도 맛있겠다. 음.
그런 거 이렇게 살짝 좀 뿌려가지고. 근데 사실 햄버거랑 똑같은 것 같아.
음.
맛있네.
근데 나는 햄버거는 아까 보니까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다 전체적으로 다 맛있는데 사실 다시 만들기 싫어.
음.
그냥 사 먹자. 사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왜?